안녕하십니까. 국립축산과학원에 근무하는 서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목초 및 사료작물의 초종별 특성과 재배 방법 중 겨울 월동 사료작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동 사료작물에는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청보리, 호밀 등이 있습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청보리, 호밀은 우리나라에서 3대 월동 사료작물로 이렇게 불리고 있죠. 먼저 이탈리안 라이그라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는 소가 아주 좋아하는 풀로 생산성과 사료가치가 우수하죠. TDN 함량은 한 60%, 또 그에 근접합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는 배수 불량지나 습해 지역에서도 잘 자라고 또 국산 종자의 보급이 해마다 늘어가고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는 건조에는 다소 약한 편입니다. 전체적인 장단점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 개발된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품종은 12가지 품종이 있습니다. 극조생종 2품종, 조생종 3품종, 중생종 1품종, 만생종 6가지 품종이 있습니다. 작부 체계를 고려하면 조생종이나 극조생종 재배가 유리합니다만은 우리가 품질과 기호성을 고려할 때는 만생종이 더 우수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 이 품종은 그린팜, 그린팜 2호, 그다음에 코그린, 코스피드, 코인얼리, 중생종은 코인마스터, 만생종은 화산 101호, 화산 104호 등이 있습니다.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종 적기는 중북부 지방에서는 9월 하순이 되겠습니다. 수원 지방의 경우 10월 5일이 파종 한계기가 됩니다. 이때 10월 5일까지 파종을 해야지 월동률을 90% 정도는 유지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파종량은 조파할 때에는 헥타르당 30kg, 삼파할 때에는 40kg 정도, 그리고 잎모종 파종에서는 50kg 정도 파종을 합니다. 시비량은 기비로 밑거름이죠. 헥타르당 질소 40kg, 인산 100kg, 칼리 100kg, 그리고 이듬해 봄, 월동 후 추비, 웃그름으로는 질소만 한 100kg, 요소로는 한 220kg 정도가 되죠. 그렇게 주는 것이 권장됩니다. 파종한 다음에는 반드시 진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건조의 피해를 막아주어서 수량 증가에 유리하지요. 진압은 월동한 다음 이른 봄에도 반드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서릿발 피해를 막아주고 곤포 사일리지의 품질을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수로를 잘 정비해 주셔야 됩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는 벼를 수확하기 전 벼가 서 있는 상태에서 파종하는 잎모종 파종도 많이 실시하고 있습니다. 벼를 수확하기 열흘에서 보름 전에 파종을 하는 거죠. 잎모종 파종에서는 맑은 날 한낮에 종자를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잎모종 파종 사진인데요. 종자를 파종하고 벼를 수확하고 볏짚을 수거하고 또 이렇게 집초를 하고 곤포를 하고 그렇게 됩니다만, 그게 아래 가운데 사진을 보시면은 이탈리안 라이그라스가 볏짚 사이에서, 벼 사이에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잎모종 정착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잎모종으로 파종할 경우 이렇게 군데군데 빈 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만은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는 분을이 왕성하기 때문에 빨리 피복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도 수확 시기가 늦어질수록 수량은 많아집니다만은 사료가치나 곡물 소화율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봄철에 한번 이용할 때는 수확 적기를 출수 후기에서 개화기에 수확하는 것을 가장 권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형 곤포 사일레이지를 만들든지 또는 헤일레이지를 만듭니다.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청보리, 일명 총채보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보리는 생산성과 사료가치가 좋지요. 또 도복이 없고 건조지에서도 비교적 잘 자랍니다. 반면에 청보리는 습해에 다소 약해서 또 약하고 추위에는 호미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장단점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립식량과학원에서는 영양보리, 우호보리, 유연보리, 유한보리 등 13가지 청보리 품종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많이 접하는 것이 영양보리, 우호보리, 유연보리, 유호보리 등이 되겠습니다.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청보리 품종 중에서 최근 개발된 유연보리나 유호보리 등은 까락이 없어서 소가 잘 먹습니다. 사진에서 오른쪽 그림이 되죠. 유호보리가 됩니다. 청보리의 파종 적기는 수원지방의 경우 10월 상순입니다. 이보다 파종 시기가 늦어질수록 수량은 크게 떨어지지요. 남부지방은 10월 중순입니다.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종량은 조파시에는 헥타르당 150에서 160kg, 산파시에는 200kg, 때때로 220kg도 뿌려줍니다만 파종 후에는 진압을 잘해주고 배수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시비량은 질소, 인산, 카리를 헥타르당 각각 100kg 정도씩 주고 이듬해 보면은 반드시 웃그름을 주셔야 합니다.
청보리는 주로 곤포 사일리지로 많이 이용을 하죠. 그래서 곤포 사일리지 만들 때 수확 적기는 호숙기에서 황숙 초기가 권장이 됩니다. 보리 가락의 끝부분이 노랗게 변하는 5월 중순, 조금 늦으면 5월 하순경이 됩니다. 그림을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호밀입니다. 호밀은 추위에 잘 견디며 봄철 생육이 빠르고 환경 적응성이 강해서 재배의 안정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지만 호밀은 출수 이후에 사료가치가 급격히 떨어지고 기호성과 사양 능력이 낮아지죠. 또 종자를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장점과 단점은 표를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호밀도 국내에서 개발된 품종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종자 정식이 여의치 못해서 100% 종자를 외국에 수입에 의존하고 있죠. 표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호밀은 추위에 강하지만 역시 파종 적기를 잘 지켜야 합니다. 특히 중북부 지방에서 중요한 풀사료 자원이기 때문에 너무 춥기 전에 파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중부지방은 10월 상중순, 남부지방도 10월 중순, 늦어도 10월 하순까지는 파종을 저희들은 권장을 합니다. 그래야만 어느 정도의 생산성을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호밀의 수확 적기는 출수기부터 출수 후기인데 최근에 원형곤포 사일리지를 많이 만들어서 이용을 하죠. 늦어도 개화 초기까지는 수확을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최근에는 이탈리안 라이그라스와 청보리를 혼파해서 이용하는 농가가 늘어나고 있지요. 그래서 라이그라스와 청보리를 혼파하게 되면 기상에 관계없이 재배의 안정성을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탈리안 라이그라스의 도복이 방지되고 기계화 수확 작업이 용이해지고 또 청보리 같은 경우 습해의 피해를 보완해 줄 수가 있고 네 번째 보시는 바와 같이 수량이 전반적으로 증가하는 20% 정도는 높아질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재배의 안정성 확보가 용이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파종량은 청보리는 헥타르당 130에서 140kg 정도 뿌리고 이탈리안 라이그라스는 25kg 정도가 권장이 됩니다. 이렇게 자료를 참고해 주셔서 잘 뿌리시면 안정적인 조사료 확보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걸로 생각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